지금부터 세계 각국에서 한국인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첫인상 키워드 탑텐을 알아봅니다. 십 위 친절함. 외국인들은 한국인을 대체로 따뜻하고 친절하다고 기억합니다. 구 위 패션 감각. 거리에서도 누구나 자신만의 스타일을 뽐내는 패션 센스를 꼽습니다. 팔 위 조직력. 팀워크를 중시하며 함께 움직이는 모습이 인상적이라고 합니다. 칠 위 기술 친화적. 최신 기술을 빠르게 받아들이는 한국인의 적응력이 놀랍다고 하네요. 육 위 근면함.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은 한국인의 대표적 이미지입니다. 오 위 예의 바름. 존댓말 문화와 예의 있는 태도가 외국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. 사 위 교육열. 학업과 자기개발의 열정적인 모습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삼 위 한류 팬심. 케이팝과 드라마를 통해 한국인을 떠올리면 열정적인 팬문화를 먼저 말합니다. 이 위 단체 문화. 함께 어울리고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집단적 에너지가 보인다고 합니다. 일 위 빠른 속도감. 무엇보다 배달과 인터넷, 생활 전반에서의 빠른 속도감이 한국인의 상징처럼 여겨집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인의 첫인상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